안녕하세요. 혹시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기독교가 어떻게 하나의 뿌리에서 시작해서 지금처럼 수많은 가지로 나뉘게 됐을까? 하고요. 오늘 저랑 같이 그 거대한 가족의 역사를 한번 따라가 보시죠.
길을 걷다 보면 정말 다양한 교회가 보이잖아요. 왜 이렇게 종류가 많을까요? 사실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은요, 마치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만나면서 오히려 나는 누구인지 더 분명하게 알게 되는 것과 같아요. 그러니까 이 다양한 교파들을 이해하는 게 결국 기독교 신앙의 진짜 모습이 뭔지 더 깊이 들여다보는 아주 좋은 창문이 되어줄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가볼 여정은 이렇습니다. 먼저 2000년이라는 아주 긴 역사를 한번 쫙 훑어볼 거고요. 그리고 교회가 처음으로 갈라졌던 순간, 또 엄청난 변화를 가져온 종교개혁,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바꾼 정말 혁명적인 아이디어 하나까지 차근차근 짚어볼게요.
자, 그럼 첫 번째 순서로 기독교 2000년 역사의 아주 커다란 지도를 한번 펼쳐보는 것부터 시작해볼까요?
교회 역사를 아주 크게 보면요. 딱 세 덩어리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예수님의 제자, 그러니까 사도들이 활동했던 고대교회 시대가 있고요. 그 다음엔 교황을 중심으로 한 중세교회 시대가 1000년 가까이 이어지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1517년 마르틴 루터의 종교개혁으로 시작된 근대교회 시대가 바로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1000년 동안 굳건하게 하나였던 교회가 처음으로 쫙 갈라지게 된 그 결정적인 순간으로 한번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때는 11세기, 바로 서기 1054년입니다. 이때 기독교 역사상 최초의 대분열이 일어나요. 그 전까지는 그냥 교회 하나였는데 바로 이 순간부터 우리가 아는 교파라는 개념이 처음으로 생겨나게 된 거죠.
이게 왜 갈라졌냐면요. 그 배경에는 당시 로마 제국이 이미 동쪽과 서쪽으로 나뉘어 있었던 정치적인 상황이 크게 작용했어요. 서쪽 교회는 로마를 중심으로 라틴어를 썼고 동쪽 교회는 지금의 이스탄불, 콘스탄티노플을 중심으로 그리스어를 썼거든요. 이렇게 언어도 다르고 정치 상황도 다르고 신학적인 해석도 조금씩 달라지다 보니까 결국 이 차이가 교회를 둘로 짝 갈라놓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 결과 서방 교회는 우리가 잘 아는 로마 카톨릭 교회가 됐고요. 동방 교회는 동방 정교회라는 이름으로 자리를 잡게 됩니다. 바로 이게 오늘날 우리가 보는 수많은 교파들의 정말 첫 번째 시작점이었던 거죠.
자, 이제 무대를 서방교회, 그러니까 로마 카톨릭 쪽으로 한번 옮겨볼게요. 여기서 기독교 역사의 판도를 완전히 뒤집어버린 거대한 폭풍이 몰아치기 시작하거든요. 네, 바로 종교 개혁입니다.
16세기가 되면서 로마 가톨릭 교회 내부에서 이건 아니다 하는 목소리가 터져 나오기 시작해요. 교회가 성경의 가르침과는 너무 다른 길을 가고 있다. 너무 부패했다. 이렇게 생각한 거죠. 그래서 다시 성경으로 본질로 돌아가자고 외치면서 거대한 개혁 운동을 일으키는데 이게 바로 우리가 아는 종교 개혁의 시작이었습니다.
이 개혁의 물결 속에서 크게 세 가지의 새로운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마르틴 루터를 중심으로 한 루터교, 그리고 존 칼뱅의 사상을 따르는 개혁교회, 우리가 흔히 장로교라고 부르는 흐름이죠. 그리고 영국에서는 좀 독자적으로 성공회가 생겨나고요. 이들을 모두 묶어서 프로테스탄트, 즉 저항하는 사람들이라는 뜻의 개신교라고 부르게 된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있어요. 방금 말한 이 개신교 그룹들이요. 저마다 조금씩 색깔은 달랐거든요. 하지만 그 뿌리를 깊이 파고 들어가 보면 이들 모두가 공유하고 있는 아주 강력한 공통의 DNA가 있었습니다. 그 DNA가 뭐냐면 바로 다섯 솔라, Five Solas라고 불리는 핵심 신념들이에요. 라틴어로 sola가 오직, 오로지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다섯 가지 오직이 바로 개신교를 하나로 묶어주는 핵심 설계도, 즉 DNA였던 셈이죠. 그 다섯 가지가 뭐냐면요. 오직 성경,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그리스도, 그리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 바로 이 다섯 가지 오직이 구원이라는 게 뭔지, 믿음이라는 게 뭔지에 대한 생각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해버린 겁니다. 자, 그럼 이 다섯 가지 중에서 가장 뿌리가 되는 첫 번째 원칙, 오직 성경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볼게요. 사실 이 원칙이 무슨 뜻인지는요, 아주 드라마틱한 역사 속 한 장면을 보면 가장 확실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시간은 1521년, 장소는 독일의 보름스라는 도시에서 열린 회의장입니다. 여기에 마르틴 루터라는 당시에는 별 볼 일 없던 한 수도사가 유럽에서 가장 힘센 황제와 종교 지도자들 앞에 혼자 딱 서 있습니다.
그의 죄목은 이단이었어요. 그리고 그에게 주어진 요구는 아주 간단했습니다. 네가 쓴 글들 전부 다 취소해라. 그러지 않으면 넌 죽는다. 자, 여러분이 만약 이 자리에 있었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하루 동안 고민할 시간을 얻은 루터는요, 다음 날 돌아와서 역사에 남을 대답을 합니다.
제 양심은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 있습니다. 저는 제 주장을 철회할 수도 없고 그럴 마음도 없습니다. 제가 여기 섰습니다. 저는 다른 길을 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저를 도우소서.
바로 이 장면이, 이 외침이 솔라 스크립투라, 즉 오직 성경이라는 원칙이 탄생한 순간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다른 어떤 것도 아닌 성경만이 기독교인의 신앙과 삶의 유일하고 최종적인 기준, 즉 권위가 된다는 선언이었던 거죠.
아니, 근데 성경이 최종 권위다라는 이 말이 대체 왜 그렇게까지 혁명적인 생각이었을까요? 이게 왜 모든 걸 바꿔놨는지 한번 보시죠.
이걸 이해하려면 권위의 구조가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봐야 해요. 이게 핵심입니다. 그 전까지 로마 카톨릭에서는요, 성경이랑 교회의 전통, 그러니까 교황이나 회의의 결정이 거의 같은 무게를 가졌어요. 둘 다 최고 권위였죠. 그런데 개신교는 이 구조를 완전히 뒤집어 버린 거예요. 교회 전통보다 위에 그 모든 것의 꼭대기에 오직 성경 하나만 딱 올려놓은 겁니다.
다시 말해서 거의 1000년 넘게 교황의 한 말이나 교회가 내린 결정은 성경 말씀이랑 똑같은 힘을 가졌다는 거예요. 심지어 교회의 전통이 성경이랑 좀 다른 것 같아도 사람들은 무조건 교회의 말을 따라야만 했죠.
그런데 루터의 이 오직 성경 선언이 이 모든 걸 완전히 바꿔버린 겁니다. 최종 권위가 교황이나 사제 같은 소수의 사람들이나 교회라는 거대한 기관에 있는 게 아니라 글을 읽을 줄 아는 사람이라면 누구든 직접 펴서 읽고 확인할 수 있는 책, 바로 성경에 있다고 선언한 거니까요. 이 생각은 단순히 종교의 영역을 넘어서서 서양 역사 전체를 바꾸는 정말 혁명적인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이 위대한 생각은 필연적으로 또 다른 아주 거대한 질문을 낳게 됩니다. 좋다. 성경이 유일한 권위인 건 알겠다. 그런데 그 성경을 해석하는 최종 권한은 그럼 누구한테 있는 거지? 바로 이 질문. 이 질문에 대한 서로 다른 대답들 속에 지난 500년 동안 개신교가 왜 지금처럼 수많은 교파로 나뉘게 되었는지 그 진짜 이유가 숨어 있는 겁니다.